마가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 사람들이 소리 질렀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라고 말하면서 말입니다. 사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소문을 듣자 당시 기득권이었던 헤롯 왕은 예수님을 찾아 헤맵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 새로운 왕이 등장한다는 사실에 기존의 기득권이었던 헤롯 왕의 입지가 작아질까 염려하여 빠르게 예수를 찾아내어 죽여버려야 하겠다는 생각을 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온 인류의 구원자로서 십자가라는 희생을 치르시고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셨습니다. 이 일은 곧 미션과 상통하는 의미입니다. 미션은 기독교 기반의 복음을 전파하는 선교적인 활동으로 missional church라고 하여 선교적 교회들도 이 땅에서 쓰임받고 있습니다. 이 미션은 메시아와 스펠링도 비슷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온 민족이 믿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세상의 끝에 대한, 끝에 대한 기준은 바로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말합니다. 지금도 끊임없이 온 세계의 열방에서 복음을 전파하는 자들의 수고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천국 복음이 전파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라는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는 자가 신세력으로, 새로운 세력으로 이 땅에 계속 전파됨에 따라 이 땅에 있었던 구세력들, 우상신들, 파간갓이라고 불리는 우상신들이 예수라는 신세력들, 성도들을 핍박합니다. 이들은 실제로 선교지에서 아직도 경험하는 핍박들이 아래와 같이 나옵니다. 카자흐스탄에서는 믿음 때문에 직장을 잃고 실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는 이천일 년부터 정부가 교회 인가를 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정부에 등록되지 않은 미등록 교회는 벌금형에 처하거나 구류형에 처하게 됩니다. 또한 기독교로서 개종을 금지합니다. 요르단에서는 이슬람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여인을 남편이 폭력을 합니다. 파키스탄에서는 기독교인들을 구타하고 위협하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이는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는 이 세력들을 사회적으로는 인권을 박탈하고 경제 활동을 할 수 없게 매장시킴으로써 사회적인 사살을 목표로 하고 있음을 말합니다. 이러한 어려운 일들, 핍박을 당하면서까지도 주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프론티어 정신, 개척가적 정신이 있는 자들에게는 바로 자연적인 능력을 뛰어넘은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하게 되는 일이 부지기수입니다. Supernatural 하나님의 능력, 천사들의 방문과 도움, 하나님의 실제적인 능력을 체험하고 먹이시고 입히시는 것들을 경험하는 선교사들은 이러한 핍박을 뛰어넘어 온 세상에 복음을 전파함으로써 예수님이 이 땅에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는 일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성도로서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증거자들의 생명을 실제적으로 보호해 달라는 기도를 해야 하며, 복음이 일방적으로 전파되는 것을 거부하는 이 땅의 우상 신을 믿는 세력들이 복음을 부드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사회적 기업, 선교적 기업으로서 교회가 정부들을 호의적으로 돕는 역할을 감당하고 섬기는 역할을 이제까지도 많은 선교사들이 선교 사역을 통하여서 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마지막 때에 핍박이 거세지는 과정에서도 이러한 일들, 선교적 비즈니스는 멈추지 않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세워질 것입니다.